If 주어, 과거 동사, 비동사는 were, 일반 동사는 어, ed가 붙는 규칙 동사죠. 컴마, 주어, would, could, should, might 동사 원형의 가정법 과거, 그리고 사역동사 오형식의 have, respond to 뭐뭐에 반응하다, as, as 뭐뭐만큼 뭐뭐하다 의 의문문 형태의 문장입니다. 여기서 as, as는 앞에 as는 부사, 뒤에 as는 접속사죠. 가정법은 말 그대로 일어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were를 was로 쓰게 되면 무슨 일이 일어날까요? 위 문장이 가능한 일이 됩니다. 영어 문장에서 가능한 일인 조건절과 구분해주기 위해서 어, 납득할 수 없는 were를 쓴 것이죠. 그래야 가정법인 줄 알 테니까요. 참고로 조건절의 if와 when의 차이점을 아시나요? If는 일이 일어날지 확실할, 확실하지 않을 때, when은 확실할 때입니다. 주의해야 할 것은 위 문장 물고기의 정신을 설계한다면 과 같이 현재 불가능한 일의 내용이라면 가정법이 되고, 만약 가능한 일의 내용이라면 동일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과거에 일어난 사실에 대한 조건을 나타낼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가정법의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꼭 그렇지는 않다는 얘기죠. 물론 여기서는 were, 비동사가 쓰여서 구분이 가능하지만요. 일반 동사의 과거형일 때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전체 해석을 보면요. 만약 당신이 물고기의 정신을 설계하고 있는 중이라면 당신은 위협들에 대해서만큼이나 기회들에 대해서도 강하게 그것을, 즉 물고기의 정신을 반응하게 하도록 하겠는가?